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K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 삼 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 이 에이 세븐 알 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 컨텐츠 중에 사실상 요즘엔 좀 맥이 끊겼습니다만 메인 컨텐츠라고 할 수 있었던 일본 촬영 컨텐츠라던가 뭐 국내 스냅 촬영 같은 거를 보시면 항상 요 바디로 촬영을 했었어요. 뭐 렌즈는 많이 바뀌기도 했었고 뭐 가끔 가다가 에이 세븐 엠 쓰리를 사용한 적은 있습니다만 웬만하면 사진은 요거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 제 한 유튜브 이, 삼 년 전 영상으로 가시면 영상도 요걸로 찍었었거든요. 최근 들어서야 이제 에프엑스 삼십을 구매하면서 약 한 일 년 반째, 일 년? 일 년 반 정도째는 이제 요걸로 찍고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이제 설명을 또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진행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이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구글 포토 링크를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바디로 찍은 사진을 여러분들께 좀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원본도 첨부를 해드리고 제가 색보정한 최종본도 좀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워터마크는 다 들어있을 거고요. 요 사진들에 대한 이 차 재가공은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물 사진도 몇 장이 포함될 텐데 해당 인물 모델들에게 모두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이 모델들에게도 이 차 재가공은 안 할 거라고 말을 한 상태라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요거를 다운받으셔서 재가공을 하고 뭐 유포를 하시거나 배포를 하시면 그거에 대한 법적 책임은 모두 여러분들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링크 다른 데다가는 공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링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배포가 되다 보면 요즘에 뭐 보이스피싱이라던가 여러 가지 좀 무-, 스미싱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링크에서만, 요 영상의 링크 더보기란에서만 확인하시는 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말하면 딱딱해 보이긴 하는데 요즘 그런 문제가 너무 많아요. 저 쿠팡에 삼 년 동안 일억 칠백만 원을 썼는데 개인정보가 다 털렸잖아요. 에스케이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 요즘 좀 특히 조심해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요거 한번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디를 보시면 저는 좀 바디에 스킨을 붙여서 커스텀을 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렌즈까지 커스텀을 해서 좀 상당히 예쁘고요. 근데 바디가 저렇게 컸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쩌, 어떻게 보면 일종의 액세서리겠죠. 액세서리긴 한데 요렇게 저는 그립을 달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품 그립이고요. 요 그립, 그립 같은 경우에도 거의 사십만 원 정도를 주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네, 이거를 저는 이제 세로로 찍을 생각으로 처음에는 구매를 했었어요. 제가 워낙 사진을 또 인물 사진을 세로로 많이 찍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찍으면 손목이 좀 아프거든요. 카메라가 무거워서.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세로 그립을 구매했는데 막상 요렇게 잡고 찍는 일은 거의 한 일, 이십 퍼센트 될까 말까? 이게 습관이 돼서 그런지 이걸 달아놔도 그냥 이렇게 찍게 되더라고요. 그냥 단순히 좀 정사각형의 무게 배분이 좀 맞아졌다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개인적으로 가장 큰 장점은 배터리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그냥 두 개 쓸 수 있다. 맨날 배터리 하나씩 쓰다가 갈고 그랬는데 그런 점에서는 좀 벗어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모든 분들께서 웬만하면 아시겠지만 풀 프레임 센서를 탑재하고 있는 고화소 바디입니다. 육천백만 화소의 카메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전에 사용하던 고화소 바디로는 에이 세븐 알 투가 있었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천이백만 화소인데 셔터 막이 요즘에 고장나가지고 잘 안 열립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사실상 관상용이 되어버린 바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뭐 사천이백만 화소도 고화소 바디입니다만 육천백만 화소로 올라가면서 사진에선 정말 진짜 지금 보여드릴게요. 확대하고 확대하고 확대했습니다. 안 깨지고 그 진짜 세세한 글씨까지 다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초고해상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에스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에서 삼만 이천, 그리고 확장 아이에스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에서 십만 이천사백이긴 한데요. 워낙 또 고화소 바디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한 육천사백? 많이 써봤자 만 이천팔백? 그러니까 절대 이만 오천육백 이상을 쓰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나도 노이즈가 자글자글해지는 게 확확 티가 나기 때문에 웬만해선 저는 삼천이백 언더로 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좀 그래도 어쩔 수 없으면 육천사백, 그것도 안 되면 진짜 맥시멈 만 이천팔백 정도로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당시에 나온 카메라들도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만 에이에프 시스템 뛰어납니다. 오백팔, 오백육십칠 개의 위상차 에이에프가 탑재되어 있고 사백이십오 개의 contrast 에이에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사실상 그냥 거의 천 개 수준의 에이에프 포인트가 탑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에프 잘 되고요. 사람 인식 잘 됩니다. 근데 이 시대의 요 바디 사실 알 포니까 사 세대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또 사 세대 바디와는 좀 많이 달라요. 어, 제가 구분하는 사 세대의 기준은 액정이 swivel이 되는가, 혹은 메뉴에서 터치가 되는가, 그것도 아니라면 뭐 동물 눈인식까지는 그렇다 쳐도 뭐 자동차라던가 비행기 요런 걔네들도 뭐 눈이라고 해야 될까요? 헤드, 헤드라이트? 라이트? 뭐 어쨌든 간에 그 전조등들의 이 눈 인식이 되는가라는 점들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 깊게 보는 사 세대와 삼 세대의 구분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니의 크리에이티브 룩 같은 것도 어, 아마 그 구분점의 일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모두 빠졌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 세븐 알 쓰리가 있으니까 삼 세대라고 보긴 어렵고 개인적으로 한 삼 점 오 세대 정도라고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화면 터치가 안 되냐? 아, 그건 아니에요. 뭐 에이에프를 잡는다던가 이럴 땐 터치가 되는데 메뉴에서 터치가 안 된다는 점, 이건 유아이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상 같은 경우에 당연히 포케이 촬영 가능하고요. 대신에 삼십 프레임까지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슬로우 모션 같은 거 안 되고요. 대신에 뭐 에스로그 투, 에스로그 쓰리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컬러 그레이딩 하는 데는 뭐 십 비트는 아니고 팔 비트짜리 영상이라서 좀 아쉬울 때가 가끔 있어요. 특히 이런 상황, 특히 저조도이기 때문에 더 그렇겠죠. 얘는 노이즈가 많이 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 간단하게 쓰는 데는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사실 영상도 전문가 수준의 영상까지 가능하긴 합니다만 굳이 얘로? 라는 생각이 들고, 요즘에 영상 뛰어난 바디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굳이 얘로 영상을 찍을 필요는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뷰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오백칠십육만의 오엘이디 이브이에프를 탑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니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소니 카메라가 특히 유독 뷰파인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 요 화면이 너무 구려요. 요 화면이 구리다 보니까 여기로 봐야 좀 더 정확한 색감이 보이거든요. 다른 뭐 캐논이라던가 뭐 니콘 이런 애들은 그냥 얘로 봐도 되니까 어 일반 다른 리뷰어들이 뷰파인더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꼭 소니 바디를 이야기할 때는 뷰파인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이 좀 반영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뭐 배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겠죠. 제트 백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파 기준으로 오백삼십 장 정도를 찍을 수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워낙 또 이렇게 두 개를 놓고 찍다 보니까 사실상 제가 막 며칠 동안 촬영을 해도 크게 부족함은 없게 사진을 촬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너무나도 당연하겠지만 마그네슘 합금 바디입니다. 요거는 뭐 에이 세븐 엠 투, 엠 쓰리, 엠 포, 뭐 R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알 투, 알 쓰리, 알 포 일 세대는 조금 방진방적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일 세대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세대부터는 어느 정도 올라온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어 뭐 삼 점 오 세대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뭐 일단 사, 사를 붙이고 있으니까 알 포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전문가용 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진 프레스용 바디 하면 에이 나인이 있고 에이 원이 있고 알파 원이 있는데 야, 에이 세븐 시리즈인데 무슨 전문가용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전문가용이에요. 요거 제가 이제 웨딩 스튜디오, 이제 잠실에 있는 웨딩 스튜디오에서 근무할 때도 어, 거기서는 이제 엠 포와 알 포를 같이 썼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주변 작가님들, 주변에 이제 뭐 사진 촬영하는 분들 다 보면 웨딩이던 스튜디오든 웬만하면 고화소 바디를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전문가용 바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커스텀 원, 커스텀 투, 뭐 커스텀 쓰리, 커스텀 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링들, 조리개, 저는 이제 여기를 조리개로 쓰고 있고 여기를 셔터 스피드, 여기를 아이에스오로 쓰고 있는데 돌아가는 링들도 세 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상 full frame 바디치고는 진짜 업계 최고 수준의 고화소 바디이지 않을까. 물론 알 파이브가 나왔습니다만 사진적인 측면에서는 똑같이 육천백만 화소라서 뭐 큰 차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특히 풍경이라던가 스튜디오 같이 이제 저조도가 아닌 내가 빛을 제어할 수 있는 환경에서 탁월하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고화소 파일 같은 경우에 이제 크롭에도 여유롭기 때문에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듀얼 메모리 슬롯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씨에프 Express 타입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프엑스 삼십 같은 경우에는 타입 A를 지원하죠. 개인적으로 솔직히 타입 A를 지원하는 것도 뭐 이해는 합니다만 A가 워낙 비싸서 좀 아쉽긴 한데요. 요즘에 뭐 렉사라던가 타사 브랜드들에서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부담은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간에 유에이치에스 투를 지원하는 터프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두 개를 모두 다 꽂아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터프 메모리 카드에 대해서 약간 좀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제 샌디스크 엑스트림 프로라던가 소니의 이에프엠인가요? 그 이에스에프엠인가? 어쨌든 그 M 메모리 카드가 있어요. 걔를 사용할 때까지만 해도 연사를 막 찍고 나면 가끔 애가 이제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는데, 다행히도 터프를 사용하고 나서 뭐 버퍼가 엄청 비약적으로 좋아졌다, 버퍼가 사라졌다 라고 보긴 어렵습니다만 아직까지 에러가 난 적은 없어서 뭐 그래도 저는 two slot을 다 꽂아놓고 사용할 것 같긴 한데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심적 안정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당연하겠지만요, 육천백만 화소짜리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면 사진을 한 장 찍으면 사십 메가, 오십 메가, 뭐 보정을 하고 색 보정을 하고 막 이렇게 넣다 보면 사진 한 장에 막 백이십 메가, 진짜 높으면 이백 메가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사진 열 장만 찍어도 거의 일 기가에 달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에스디카드 용량도 뭐 육십사, 백이십팔 요런 거 꽂아 놓으면 너무 빨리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사진들을 백업하던가 아니면 보정을 하고 뭐 select을 진짜 몇 장만 해도 몇 기가 수준이기 때문에 외장 하드, 외장 에스에스디 혹은 뭐 컴퓨터의 내장 에스에스디의 용량 부담이 좀 될 수 있다. 그리고 노트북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존에는 이제 엠 원 기본형 맥북 프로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걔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사이이이 십 비트를 사용하는 요 에프엑스 삼십을 들여오면서 바꾼 것도 있습니다만, 라이트룸에서 이제 카탈로그를 불러올 때 상당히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트룸에서 등급 매기기를 해서 거기서 이제 보정, 일 차 보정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진을 쫙 다 불러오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었다.
그리고 이제 화살표를 통해서 사진을 넘기잖아요. 막 따다다다닥 넘기면 애가 멈춥니다. 그래서 멈추는 현상들이 발생을 해서 지금은 이제 엠쓰리 프로 맥북 프로를 이용하고 있는데 이 정도 수준에서는 그렇게 멈추는 현상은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카메라가 좋아지면 메모리도 좋아져야 되고 컴퓨터도 좋아져야 되고 저장 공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좀 여러모로 돈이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고해상도 중심의 바디이기 때문에 뭐 에이 세븐, 엠 포, 엠 파이브 같이 좀 하이브리드 여러 당, 다방면으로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영상도 괜찮고 사진도 괜찮으면 둘 다 찍기 좋고 좋은 바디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조도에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도 좋고 사진도 좋긴 합니다만 영상인데 이런 환경에서 영상을 찍기엔 저조도라서 아쉽고, 뭐 사진은 그냥 고화소 바디니까 감안하는 거고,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영상인데 좀 어두운 환경에서도 좀 많이 찍으실 분들은 에이 세븐, 엠 포, 엠 파이브 같은 바디들도 뭐 삼천만 화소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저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어느 파트의 사람들이 구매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봤는데, 풍경이라던가 상업 촬영 혹은 이제 대형으로 출력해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이번에 케이채 작가님의 사진전에 가보니까 이제 건물 외벽에다가 이 배너를 크게 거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사진을 찍을 때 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혹은 이제 크롭해야 되는 분들, 나는 이제 뭐 공연 사진을 찍는데 뭐 대포 렌즈 같은 거 들고 다니기 부담스러우니까 나는 크롭을 할 거야, 뭐 이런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뭐 나는 주얼리 제품들을 찍어, 뭐 반지라던가 목걸이 같은 거를 찍어, 이런 분들이라면 디테일이 되게 중요하고, 뭐 뷰티 프로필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그래서 그런 디테일 확보가 중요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물론 꼭 알 포가 아니고 뭐 캐논의 고화소 바디여도 되고 뭐 알 파이브여도 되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알 투 같은 제품들로 충분하다고 생각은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제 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소비자가 보는 시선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최신 바디로 고화소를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비추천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영상 중심의 제작자들 있잖아요. 얘도 뭐 포케이 되고 팔 비트이지만 에스로그 되고 컬러 그레이딩 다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비추천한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뭐 브이로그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요거 무거워요. 그래서 요걸로 브이로그 찍기는 좀 에바다. 그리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 이상 혹은 뭐 백이십 프레임 같이 해서 슬로우 모션을 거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얘는 삼십 프레임까지만 지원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 세븐, 엠 쓰리, 엠 포, 엠 파이브 같은 게 훨씬 더 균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아마 뭐 많은 분들께서 제가 사용하는 바디가 궁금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바디를 사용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매번 제가 이제 스냅 촬영, 뭐 일본 촬영도 마찬가지고 촬영을 할 때 앞에서 설명을 드려요. 이번 촬영에 사용된 장비는 뭐 소니 알파 세븐 알포와 이사칠공 지엠 렌즈, 그리고 위에 달린 카메라는 고프로 일레븐입니다. 뭐 이런 설명들을 항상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들을 보시면서 아, 얘가 요 영상에선 요런 카메라를 사용했었구나 하면서 카메라의 특징을 보시는 것도 일종의 나름 소소한 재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테니까 어, 특히 또 요즘에 제가 캐논 카메라에 별로 관심이 없고 소니 카메라에 대해서 좀 빠삭해요. 그래서 뭐 꼭 알포가 아니더라도 엠포, 엠파이브, 알파이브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궁금하신 점 방금 말씀드린 대로 댓글 혹은 디엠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